네, 오늘의 카드뉴스입니다. 맥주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소비하는 술인데요. 실제 지난해 맥주 시장 규모는 4조 6천억 원으로 전체 주류 시장의 49%, 약 절반 가까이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대기업 3사가 국내 시장을 독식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국내에서 수입 맥주의 인기도 점점 높아지는 분위기입니다. 꾸준히 판매 물량이 증가해 지난해 8.4%의 시장 점유율을 보였는데요. 수입 맥주가 인기를 끈다는 건 다양하고 개성 있는 제품을 찾는 소비자들이 많아졌다는 얘기겠죠. 게다가 맥주펍 위주의 판매에서 할인점과 편의점 등 소매점으로의 판매망이 다양해진 것도 수입 맥주의 시장 점유율이 확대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다양한 수입 맥주와 비교해봤을 때 우리나라 제품은 왜 다양하지 않은 걸까요? 한 연구결과에 따르면 국내 맥주 산업에 대한 제조시설과 유통, 가격 등 각종 규제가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실제 중소기업은 시설 규제로 인해 생산량을 더 늘리면 세금 경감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되고 또 소규모 맥주 사업자들은 슈퍼와 편의점 등을 통한 제품 판매가 금지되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정부와 학계, 업계 관계자들은 함께 모여 문제점과 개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불필요한 규제인 제조시설 기준을 폐지하고 최소 생산량 요건을 도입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또 중소기업과 소규모 맥주 사업자에 대한 유통 판매망 제한을 풀고 제품 가격도 자유롭게 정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야 한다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앞으로 더욱 국산 맥주가 경쟁력을 높이고 질 좋은 제품들이 나올 수 있는 대책이 마련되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TV로 보는 카드뉴스였습니다.